청년 지방의원들은요, 인터넷에 떠돌아다니는 정보, 뉴스, 또 자료들을 아주 세밀하게 살필 수 있는 그런 또 장점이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저는 국민의힘 비례대표로 당선된 서울시의원 이상욱입니다. 이번에 윤석열 정부가 탄생하고 난 이후에 있었던 지방선거에서 우리 시민분들께서 국민의힘이 일을 제대로 해라 라는 명령으로 우리 서울시의원들을 많이 당선시켜 주셨습니다. 서울 시민들의 행복과 생활과 밀접한 그런 정책들을 반영시키고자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전국에서 회장을 맡고 있고 또 서울지회에서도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서울은 61명 정도인데요. 전국은 311명의 청년 의원들이 많이 당선이 됐습니다. 국민들께서 젊은 사람들이 정치에서 실제로 많이 일할 수 있고 타성에 젖지 않은 그런 정치를 하라는 명령으로 받아들이고 그 사명감을 갖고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서로에 대한 정보 공유 이런 것들을 많이 하면서 다른 시도에서 하고 있는 것들을 우리 시도에 또 차용을 해서 조례들도 만들고 정책들도 제안하고 그렇게 하면서 우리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협의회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청년 지방의원들은요, 여러 가지 정보, 인터넷에 떠돌아다니는 정보, 뉴스, 또 자료들을 아주 세밀하게 살필 수 있는 그런 또 장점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책을 제안을 할 때 기성 정치인들, 그러니까 선배 정치인들보다는 더 많이 조사하고 그 자료를 기반으로 하는 질의를 하기 때문에 사실은 질의 자료가 굉장히 깔끔하고 훨씬 설득력 있게 다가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젊은 청년 의원들이 많이 더 활동할 수 있도록 우리 시민분들께서 또 우리 국민들께서 항상 응원해 주셨으면 더 열심히 할 수 있으니까요. 많이 좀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젊으니까 아무래도 우리 뭐 인스타나 또 이제 페이스북 같은 경우를 많이 활용을 합니다. 젊은 정치인들은 또 인스타그램을 통해서도 많이 활동하기 때문에 보다 더 넓은 SNS의 면적을 갖고 많이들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일방적인 그런 릴리즈 형식의 그런 의정활동 소개가 아니라 쌍방향으로 서로 소통하는 그런 창구로서 댓글이 달리면은 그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답변을 해드리면서 그렇게 활동하는 게 우리 청년 정치인들입니다. 제가 이제 광진구의원 할 때요, 제 지역구가 아차산이 있었습니다. 아차산에서 밤에 전화가 온 거예요. 11시쯤에 전화 오셔가지고 갑자기 아무 설명 없이 당장 달려서 올라오라고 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처음에는 뭔지 모르고 밤에 이렇게 집에 있다가 후딱 달려서 올라갔습니다. 달려서 올라갔는데 <laughs> 그 정상에 있는 곳에 가로등이 하나가 나가 있었던 거예요. 이 가로등 나간 거를 제대로 해야 된다, 다시 고쳐놔라 라고 하는 민원을 주셨는데요. 사실 민원인분들께서 밤낮을 가리지 않고 이렇게 연락을 주시면 불구하고 제가 그렇게 달려갈 수 있었던 이유는요, 청년 정치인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열정을 갖고 그 시간이 언제라도 그 장소가 어디라도 항상 달려갈 수 있는 사람들은 우리 젊은 정치인들이 더 열정을 갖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때 그런 것도 해결해 드리고 그분하고도 계속 이야기 나누면서 더 많은 것들을 광진구에 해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해왔었습니다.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제가 이제 광진구 의원을 4년을 하고 난 다음에 낙천을 하고 4년 동안 쉬고 나서 이번에 들어왔습니다. 그 4년의 공백 기간인 동안에 참 많은 어려움을 겪었었습니다. 청년 정치인들이나 정치인들이 모여서 같은 모임을 해서 그것들이 유대관계가 계속 유지가 되면서 서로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방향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때는 그게 좀 애석하게도 없었어요. 지금 있는 전국 청년 지방의원 협의회와 같은 조직이 있었다면은 그분들을 통해서 좀 다양한 조언들을 더 들었고, 그리고 또 이런 일이 있을 때는 어떻게 대비해야 된다는 멘토도 있으면 좋았었을 텐데 그런 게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멘토들을 서로 만들고 정보를 교류할 수 있는 창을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해서 이번에 협의회를 결성하게 된 것입니다. 네, 저는 상식적인 나라를 만들고 싶습니다. 여의도 정치는 생각보다 비상식이 좀 많이 보이는 곳이죠. 정치가 이렇게 믿을 수 없게 된 계기가 무엇일까라는 고민을 참 많이 해왔습니다. 그 결과는, 제가 내린 결론은 상식적이지 않은 결론들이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또 우리 민생이라는 것을 볼모로 잡고 뭔가 정쟁을 하는 듯한 그런 실망스러운 모습 때문이 아닐까 싶었습니다. 일을 할 때는 여당과 야당이 없고 오로지 국민들, 시민들을 위해서 일을 하는 거거든요. 그런 것들을 어느 정도 좀 타파하고 싶고, 물론 어느 정도 싸우는 거는 우리 민주주의 사회에서 당연한 거긴 하지만 그 싸움도 민생을 볼모로 하지 않은 그런 다툼이 됐으면 좋겠다. 너무 기분 나쁘지 않은 정치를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정치를 하게 되었습니다. 전국 청년 지방의원 협의회의 완벽한 결성이라고 생각합니다. 협의회는 의원들 간에 서로 정보 교류를 해서 시민들에게 적합하고 좋은 정책과 조례들을 다른 시도에도 서로 그렇게 제정을 할 수 있게끔 도움을 주는 곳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무탈하게 의원님들께서 기분 좋게 협의회 결성하는 데 있어서 이걸 완성을 짓는 게 지금의 제 목적이고요, 목표고요. 제가 요번에 제정안 하나를 제출한 게 있습니다. 청년 취업과 관련된 조례인데요. 서울시에서는 취업에 대한 지원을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그러니까 축소하지 않는 방향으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안정적으로 지원을 하자라고 하는 조례를 마련을 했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살아야 대한민국이 살 수 있고 우리의 미래를 제대로 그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청년들의 취업은 아주 중요한 것이죠.
4년 동안의 의정활동이 다가 아닙니다. 그리고 또 이 의정활동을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성과를 얻어내야지만 다음이 또 있는 거거든요. 그 성과를 반드시 이뤄낼 수 있도록 진짜 열심히, 진짜 아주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혹시나 4년 후에 지방선거에서 잘못된다 하더라도 그 잘못됨이 발판이 돼서 그 다음 단계로 뛰기 위한 여러 가지 것들을 미리 준비를 좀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국민의힘에서는 아직 당원 당규상에 전국 청년 지방의원협의회라는 그 조직을 결성하게끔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당에서 청년 의원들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미래 자산, 그리고 미래 정치적인 그런 자산이라고 특히 생각해 주신다면은 협의회를 당원 당규상에 넣는 방향으로도 한번 고려를 해보시면 어떨까. 청년 최고의 제도도 진짜 청년들의 목소리가 제대로 반영될 수 있도록, 어디에? 지도부와 정부에 제대로 반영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산자부나 이런 쪽에서 진행하고 있는 샌드박스라는 제도 혹시 여러분들 아시나요? 샌드박스 제도는 전체 시장에 열어주는 게 아니라 시장의 아주 일부 극소수만 열어줘서 그 사업이 진짜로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는 좋은 사업인지에 대해서 먼저 탐구를 하게 됩니다. 근데 그 기간이 3년 정도예요. 샌드박스에서 통과가 되는 그런 사업들은 단순히 3%나 5% 정도가 아니라 10%나 20% 정도의 점유율을 갖게 해야 3년에서 5년 정도를 버티면서 그 사업들을 더욱더 발전시켜 나갈 수 있거든요. 스타트업들에게 제대로 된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는 샌드박스 제도에 대한 고민을 좀 많이 정부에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가족의 모든 분들께서 행복한 그런 2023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서울시 의원으로서의 직을 최대한 성실하게 수행을 해서 시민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치를 하는 게 지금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